이번에는 십이 점 삼 점 일 형식을 지정한 파일 출력 fprint 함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Fprintf 함수는 지정한 형식에 맞춰 데이터의 파일을 출력합니다. Printf 사용한 모니터로 출력과 똑같은 내용의 결과를 얻습니다. 형식은 fprintf 파일 포인트명을 써주고요. 변환, 변환 명세에 포함한 문자, 형식 문자열, 그 다음에 컴마를 쓴 다음에 변수명을 넣어줍니다. 변수값이 형식 문자열에 맞게 변환되어 파일 포인트에 연결된 파일에 기록됩니다. Printf 함, 함수 사용한 모니터 출력 결과 그대로 파일에 기록됩니다. 예를 들어서 파일 한 칸 띄고 asterisk 에프피는 fopen data 점 text r 했습니다. Age는 이십을 넣었어요. 그러면 fprint fp 나이, 자, 명세 넣고요. age 나이를 자, 출력합니다. 그러면 C 프로그램에서 age 변수 이십을 파일에다 쓸 때는 fprintf 가로 열고 fp 나이 명세 출력 명세 age, 자, decimal로 저기 int형 decimal로 출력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 여기에 나이 이십 세로 출력하게 됩니다. 파일에다가. 또는 printf 일반 모니터로 출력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했죠. Printf 나이, 자, 명세를 했고 나이를 썼습니다. 또는 fprintf stdout 나이 명세 age를 썼습니다. 자, stdout은 이렇게 모니터에 출력하라는 의미입니다. 같은 의미를 가져가는 겁니다. 자, 십이 점 이에 있는 예제를 한번 보면 십이 다시 이에 회원 다섯 명의 나이 정보를 파일에 저장하기. 자, include 했어요. 자, stdio 점 h는 fopen, fprint, f, fclose 함수를 위한 헤더 파일입니다. include stdlib 점 h는 exit 함수를 위한 헤더 파일이에요. define size 오, 다섯 개의 회원수를 입력하겠다는 겁니다. Int main. 자, file asterisk f point 파일 포인트 선언했습니다. Char fname 포인트에다가 age 점 text를 assign 해줬어요. 자, int age i가 있습니다. Fopen 파일을 오픈합니다. Fname에 들어있는 age 점 text를 오픈합니다. 어떻게? 쓰기 모드로만 아, 오픈합니다. If 에프피는 null이다. 그러니까 파일에 지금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printf 없어. 그래서 exit 빠져나옵니다. 자, 이 문장을 안 타면 printf 회원 아, 명의 나이에 입력한 파일을 저장합니다. 사이즈만큼.
자, 그래서 이제 for i는 사이즈만큼 도는 거예요. for문이 printf 이 번 회의 나이는 i 플러스 일, scanf 화면에서 받습니다. age를 받아서 fprintf f에다가 age를 씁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회원 다섯 명 입력합니다. 일 번 회원 나이는 이십 해가지고 파일에 쓰고요. 또 올라갔다 내려와서 나이를 이십삼을 가지고 쓰고요. 이십오를 받고 또 쓰고요. 이십일을 이십을 쓰고 이십을 받아서 이십을 파일에다 씁니다. 자, 끝나면 여기 fclose fp 파일을 close 합니다. 그 다음에 printf 회원의 나이를 어, string을 저장했습니다. 사이즈하고 fname을 출력하는 겁니다. 다섯 명의 나이를 age text 파일에 저장했다 해서 출력했습니다. 그리고 끝나게 됩니다. 자, 십이 다시 이를 우리가 좀 더 분석한다면 키보드로 입력받은 나이의 파일을 쓰는 과정 다섯 번 반복하면서 파일을 다섯 개의 나이를 지정합니다. 자, 그래서 scanf, fprint 자, 이렇게 아, 여기다 출력합니다. 화면에서 받아서 출력하는 겁니다. 자, f scanf 함수, 파일의 입출력 명세 함수를 지정을 맞게 읽어서 변수를 저장합니다. scanf의 키보드 자료 입력과 똑같은 내용이 파일에 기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형식은 scanf, fscanf, 파일 포인트명, 변환 명세, 변수명을 읽어옵니다. 자, 파일에서 읽어오죠. 파일 포인터가 가리키는 파일에서 변환 명세에 맞게 데이터를 읽어서 변수에 저장합니다. 읽기 실패 또는 파일이 끝에 도달했다면 이오에프가 반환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면, 예를 들어보면, 아, 파일 asterisk 에프피는 fopen need text, need text, need 점 텍스트라고 하는 파일을 오픈합니다. fscanf, 에프피에서 age, 처음에 age를 가져요. 여기 나이가 있죠? need 점 텍스트 파일을 자, 있고, 그 다음에 scanf f 나이를, 키를 가져옵니다. 키를. 자, 처음에 에프피를 지정하면 요 포인트를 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처음에 fscanf 하면 나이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키를 또 scan, fscanf, fp 하면 키를 이렇게 갖다가 변수에다 넣어주게 됩니다. 자, 십이 점 삼의 예를 보면 자, include 했어요. stdioh, 그 다음에 stdlib 했고요. define size 오 했습니다. 메인으로 들어왔어요. file asterisk 에프피는 파일 포인트 선언했어요. char형으로 fname을 줍니다. 그러면 포인트로 해서 에이지 점 텍스트에 대한 거를 넣어주고요. int age와 i를 선언했어요. 에프피는 오픈된 Fopen 하는데요. F underbar name입니다. 그러면 age 점 text를 read로다가만 R 모드입니다. 읽어드립니다. 그러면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자, 존, 존재한다면 뒤에 와서 for문을 돕니다. 자, 사이즈만큼 도는데 fscanf age를 가져와서 화면에다 출력합니다. 자, 일 번 회원 이십 번 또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두 번째, 요 읽어오는 겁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 읽어와서 그러면 파일 읽은 데, 화, 읽은 파일을 fclose fp 해주고요. return zero 끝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fprint, fscan의 주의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검토해 보면 여러 값을 한꺼번에 파일을 쓸 때 공백 문자, 빈칸, 탭키, 엔터키를 넣, 넣어줍니다. 자, 넣기, age, 나이가 이십, 키가 백오십. 자, 그러면 여기에서 fprint 에프피에서 이번에 공백 문자를 이렇게 공백 문자가 없습니다. age, 그 다음에 아, 여기에 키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이후 이 파일의 읽기용으로 연후 fscanf 퍼센트 d 이렇게 한다면, 를 사용한다면 이공일공, 아, 십, 아, 이공일칠공이 age에 저장되고 키는 데이터에 입력되지 않습니다. 이공일칠사의 공백의 문자를 넣어, 넣어줘야 됩니다. 요 사이에. 그래서 어, scanf 마찬가지로 변환명세의 주의, 일반 문자 사용에 불가하고요. 필드 폭을 생략합니다. 그 다음에 변환명세 끝에 빈칸이나 여기에 어, 역슬래시 n을 넣지 마, 마, 말아야 됩니다. 예, 여기에 마찬가지로 빈칸이나 넣으면 데이터 한 개 더 읽게 됩니다. 있을 경우에는. 자, scanf f의 키 일반 문자를 불, 불가능합니다. 일반 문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필드 폭에 사용 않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이 숫자를 필드 폭을 넣는데 안 넣어주, 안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파일에 추가. 파일에 추가.